강원도 동해시 동호지구 바닷가 책방마을 현장지원센터의 유현우 센터장입니다. 네, 그 동해시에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우리 동네 살리기 유형으로 어, 바닷가 책방마을이라는 타이틀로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, 과거에 굉장히 번화했던 그 묵호의 어떤 영광을 또 다시 재현하면서 어, 묵호역과 그리고 발안 도서관을 어, 배경으로 어, 주거 지원 형태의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, 아름다운 바닷가와 그리고 어, 한때 또 유명했던 그 묵호의 어떤 정서를 느끼실 수 있는, 그리고 그런 어, 아름다운 추억들을 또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마을로 거듭나고자 합니다. 저희는 이번 그 박람회에 또 참여를 하면서 다양한 또 그런 정보를 좀 공유하고 또 저희 바닷가 책방마을 현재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 성과도 같이 공유하고 홍보도 하는 게 좀 목표고요. 좀 많은 분들이 저희 바닷가 책방마을 오셔서 같이 또 어, 많은 추억을 좀 나눠주시고 또 의견도 주시고 좋은 어, 그런 기억을 가지고 돌아가셨으면 하는 게 네, 바람입니다.